아멘. 오늘 제목을요, 우리 찾을 때와 부를 때, 누구를? 여호와를 찾을 때와 부를 때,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이 섞여서 살아갑니다. 자, 이제 제가 아까도 잠깐 우리 어린이 가정의 달에 대해서 기도를 하면서 언급했습니다마는, 여러분, 지금 정말 가정이 많이 깨지는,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고, 그래서 이혼하는 거 몇 번씩 하는 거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더 안타까운 것은 이제 정말 많은 이들이 이권에 붙잡혀 있다는 거예요. 물질적인 이권에 붙잡혀서 관계를 너무 쉽게 깨뜨리고, 친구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것들이 너무너무 이권에 이제 다 개입이 돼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에베소 2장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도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다 하여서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이 말은 마음의 육체에 원하는 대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리고 여호와를 찾으라, 만날 만한 때에 만나고 찾을 때에 찾으라 라고 말씀을 해요. 죄를 졌을지라도 불의한 일을 행했을지라도 돌아오면 그가 널리 용서할 것이고 내가 너를 너그럽게 너그럽게 품어줄 것이니 모든 것들을 이제 버리고 내게로 돌아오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참 무지하거든요. 얼만큼 무지하냐면 여기서 4장 19절을 가서 보면 흙집에 살고 티끌로 낙엽을 덮어서 흙집에 살고 하루살이에게도 눌려 죽을 인생이다. 이렇게 욥기서에서는 4장에서는 말씀, 우리 연약이죠. 연약. 하루살이 같은 인생의 목숨이에요. 그러니까 야고보 선지는 마치 잠깐 왔다가 없어지는 아침 안개와 같다. 또 베드로 선지도 그렇게 말하죠. 네, 아침 이슬과 같다 그러고 야고보 선지는 아침 안개와 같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잠깐 왔다가 가는 인생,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에 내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등 뒤로 던져놓고 내 힘으로 살아보겠다고 굉장히 애를 써요. 잡힌 것 같은데 잡힌 것이 아니고 새나가고 잊어버리고, 어느 날 보니까 잊어버린 것이 너무 많아요.
무엇을 잃어버립니까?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잡아야 잡았다고 생각을 해요. 보이지 않는 것을 잃어버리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 안에서 모든 자신의 인격들이 무너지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 관계가 깨지고 있고요. 그런가 하면은 아까 우리 본문처럼 자녀들을 노엽게 하고, 지금 부모를요 헌신짝처럼 생각하는 개만도 애완견만큼도 부모를 안 이기는 시대예요. 애완견한테는 영양제 먹이고 애완견한테는 여러분 얼마나 귀히 여기는지 몰라요. 그런데 부모에겐 그렇게 하지 않아요. 부모는 내버리고 어디 여행 가지만 강아지는 여러분 그렇게 못한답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아이를 낳지 아니하고 애완견을 키우고 살아가는 부부도 있고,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도 애완견을 키우면서 살아가는, 거기에다 정을 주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람 속에 살면서 사람과 이렇게 기대 있어요. 사람 인자가. 그래서 서로 기대서 도와주고 서로가 서로 그래서 인정을 나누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게 사람이에요. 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종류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성공을 하면 교만에 빠져버려요. 성공을 하면 그 성공이 우상이 되어서 더 이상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부족하고 어려울 때 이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성공을 위해서 부르짖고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신앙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결국에는 내가 성공이 우상이 되어버리면 그때서 하나님이 멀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교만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분류는 환란을 만났을 때, 환란을 만나서 낙심 속에 넘어져 버리는 신앙이 있어요. 넘어져 버리는. 그럼 뭐라고 하냐면, 왜 나한테 이렇게 하느냐는 겁니다. 왜 나한테? 여러분, 우리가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셨는지 몰라요. 그렇다면 환난을 만났을 때 넘어지는 게 아니고 그 환난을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로 끌어가시는 거예요. 이게 복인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히브리서 12장에 가서 징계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왜? 참아들 되게 하려고. 뭐 때문에 환난을 만났을까요? 뭐 때문에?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를 끌어가는 거예요. 끌어가기 위해서 이 환난을 만났을 때 보화를 발견하고, 흑암 중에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은 곧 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낙심에 빠져서 스스로를 자학하고 비관하면서 도무지 도무지 세상에 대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다 비평이고 불만이고, 이런 사람은 여러분 절대로 성공도 할 수 없거니와 이 사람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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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둔을 해요. 은둔을 하면서 사람 속에 나타나질 않습니다. 잘 되겠습니까? 자기 자신을 스스로 가두고 있단 말이에요. 감옥 안으로 자기가 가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는 말합니다. 스스로 네 목줄을 풀지어다. 우리의 결단이 이렇게 중요해요. 자, 그런가 하면 크고 작은 모든 일에 바보 같은 사람이죠. 분노를 해요. 매사를 분노를 해요. 이 언어로 우리가 뭔가 상대와의 이런 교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매사를 분노하고 자기 스스로 잘 안 되는 부분, 자기 마음에 잘 안 차는 부분에 대해서를 분노를 합니다. 자, 이런 사람은 여러분 어떤가 하면 욥기서 18장 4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을 했더라고요. 저는 이런 말씀들이 발견될 때 얼마나 내 자신이 부끄러운지. 울분을 터뜨리며 자신을 찢는 사람은, 분노를 잘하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자기 마음을 찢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화가 나야 상대를 찢거든요. 그러니까 울분을 터뜨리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이제 땅이 버림받겠느냐? 그렇다고 땅이 옮겨지겠느냐? 하나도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매사를 분노로 대처하고 매사를 분노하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요, 교만이 질병이 돼 있는 시대예요. 다 교만한데 무엇이 교만인가 하면 자기 스스로를 과대평가를 해요. 자신에 대한 과대평가. 자기는 똑똑한 거예요. 절대 누구의 지시를 받거나 누구의 지적을 받거나 이거 싫어합니다. 부모의 가르침도 받으려고 안 하는 거예요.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싫어합니다. 자기 스스로의 터득하지 않으면 그것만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늘 자기 자신을 아마도 고등교육을 받은 세대다 보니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너무너무 자신에 대해서 과대평가를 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주님이 보실 때에 내면의 교만이 질병으로 꽉 차 있는 거예요. 안 듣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왜 줍니까? 젊은 친구들이 왜 줍니까? 이 시대의 질병이거든요.
탐욕의 질병에 붙잡혀 있습니다. 예. 지금 우리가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거든요. 우리 뉴스 보시죠. 이게 말도 안 되는 보험을 들어놓고 같이 사는 남자를 장난처럼 해서 물에 빠뜨려 죽이는 이렇게 악한 시대. 알고 봤더니 여러 남자를 거치면서 죄의식이 없어요, 여러분. 죄의식이 없다 보니 어떤 일을 해도 내 손에 물질만 거머쥐면 된다는 거죠. 그 사람들은 보험을 들어놓고 그러면서 보험회사를 상대로 싸워가면서 이런 악한 행동을 하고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탐심이 잡혀 있어서 이미 그 탐심은 우상숭배로, 골로새서 3장 이제 5절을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이 꽉 차 있어요. 가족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 우선 내가 먼저예요. 내가 먼저다 보니까 부부가 서로 상대 존중하지 않아요. 이 물질 때문에 버려버려요. 자식을 버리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이혼고아예요. 전쟁고아가 아니에요. 근데 전쟁고아 때보다 많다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시대의 고통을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살아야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겠지만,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세 번째로 무절제의 질병이에요. 여러분 지금요 모든 문화, 음악 문화도 마찬가지고요. 무절제의 질병에 다 사로잡혀 있어요. 무엇인가 한바탕 뛰고 무엇인가 한바탕 즐기고 나면 스트레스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빚을 내서도 놀러 가야 하고, 빚을 내서도 뭔 짓이든 해야 되고, 이게 죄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이 무절제의 질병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윤리와 도덕과 가치관이 무너진 것은 오래고요. 윤리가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도덕적인 거 관계가 없습니다. 어른도 안 보이고, 아이도 안 보이고 이런 시대를 살아가요. 그냥 먹고 춤추고 소리 지르고 그냥 우선 스트레스 풀고 이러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막으니까 또 암묵적인 또 일들을 하면서 그곳에서 술 파티를 벌리고 춤을 추고 먹고 놀고 간음을 하고 죄의식이 전혀 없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암묵가 속으로 그렇게 몰래 몰래 행정을 피해서 들어가는 그들이 놀랍게도 아내가 있고 가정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나 얼마나 많은 위험을 이 땅에 쌓고 있는지 모릅니다. 죄는 반드시 문제가 따라와요.
가정의 달, 연례적인 행사 가지고요. 예, 잠깐 자녀한테 하면 뭐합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터졌을 때에 자녀를 노엽게 하고 부모에게는 근심이 되어지고, 예, 고통 속에 살아가는 이런 가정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이기주의가 질병이에요. 절대 나 위주입니다. 절대 나 위주입니다, 여러분. 옛날처럼 가정을 위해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은 나에게 맞춰달라는 거예요. 나에게. 자, 여러분, 케네디가 유명한 말을 했죠. 국가가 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국가를 위해서 뭘 할 것이냐를 한번 우리가 찾아보자. 그렇게 말했던 게 아주 그 유명한 이제 그 한마디 연설이 우리들의 깃전을 때립니다. 여러분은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나는 이 가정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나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네. 이런 질병들이 따르다 보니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 환난이 보이지 않아요. 이기주의는 무관심으로 인정이 메말라 버립니다. 표리부동해져요. 표리부동해져요. 그러다 보니 내가 가지면 또 남 무시하고, 내가 가지면 영원히 잘 될 줄 알고 교만에 빠져버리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여기에 따르는 죄들이 오는데요. 죄에 무감각해지죠. 영적인 무감각하죠. 영적 무지해지죠. 그 다음에 죄가 죄의 잠식을 해버리니까 거기에 따르는 질병과 고통과 많은 문제들이 오는 거예요. 환난이 오기 시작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죄로 말미암아 오는 십자가를 지시고 저주를 다 담당하셨음을, 가정의 저주, 혈통을 타고 내려오는 저주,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저주, 지역을 통해서 내 환경을 통해서 내가 또한 자범죄, 고범죄를 통해서 내려오는 이 모든 저주들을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다 우리를 해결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들은 회개된 죄인이에요. 할렐루야! 회개된 죄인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내게 와서 내가 너에게 원하는 바른 예배를 드려라. 믿기는 믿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1장 4절 이하를 보니까, 1절 14절 이하를 보니까 뭐예요? 마당만 밟고 가는 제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온라인으로 드리는 분들이나 여기 이 현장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이 마당만 밟고 가는 제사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께 열납되는 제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마당만 밟고 가는 제사.
자, 소도 임자를 알고 나귀도 알고 주인을 알건만은 주인을 모른다는 거예요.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근데 모른다는 거예요. 주인을 모르고 소도 나귀도 아는데 너희가 모르고 자식을 양육했거늘 부모 아버지를 모른다. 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죠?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탄식을 하시는 그런 이제 이사야 1장의 말씀을 봅니다. 그러면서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안식일과 성회와 절기와 대회, 우리 얼마 전에도 절기 지나갔죠? 거기 와서 내게 짐을 지워준다는 거예요. 뭐예요? 성회는 부흥회입니다. 대회 같은 거, 안식일 주일입니다. 그 다음에 절기, 이런 것을 통해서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내 부모 잘 되게 해주세요. 나 돈 벌게 해주세요. 내 남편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나이가 하는 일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몇 푼 하고 하나님을 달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무거운 짐을 지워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헌금은 그런 헌금이 아니에요. 우리의 헌금은 하나님이 나를 구속하신 것에 대한 사랑의 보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내가 드릴 수 있음에 그래서 감사를 해야 되는데 이사야 1장 보니까 하나님 탄식을 하는 거예요. 탄식을. 마태복음 11장 7절로 8절을 보니까 네, 너희가 이 광야에 무엇을 보러 왔느냐. 오늘 여러분 마당만 밟고 제사드리고 교회는 갔다 오는데 주인을 알지 못하고 뭐하러 갔다 왔는지 모르는 거예요. 교제 때문에 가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성도의 교제가 중요해요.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는 주님 안에 나와 말씀을 통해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연락되는 우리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너희가 이 광야에 무엇을 보러 왔느냐. 얼마나 예수님 답답하시겠어. 예수님 지금 자신이 광야에서 지금 사람들을 이끌고 다니는데 무엇 보러 왔느냐 라고 말씀해요. 너희가 이 경치 보러 왔느냐. 여러분 교회 환경 보고 교회가 너무너무 찬란하고 잘생겨서 너무너무 지금 리모델링이 잘 돼 있어서 이런 거에 행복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큰 교회 비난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교회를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광야에 나온 그 백성들이 예수님을 몰라보고 경치 보러 왔느냐, 좋은 옷 입은 사람들 보러 왔느냐. 왕궁에 가면 좋은 옷 입은 사람 많잖아요. 예수님 답답하심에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 바로 하려는 거지요. 그죠? 예. 마태복음 16장 13절로 16절을 가면 제자들 보고 이렇게 묻습니다. 야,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어요. 질문을 해요. 더러는 선지자, 더러는 엘리야, 뭐 이렇게 얘기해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더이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오늘 시간에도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가서 우리는 또 세상에 나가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 묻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오늘 이 예배는 너희가 무엇을 보러 왔느냐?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고 너희는 그럼 이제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 것이냐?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시간에 질문하시면 우리는 주님을 누구라고 대답할 겁니다. 이런 대답이 입술의 대답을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심령에 박혀있는 구원의 역사를 나의 구주이심을 너희가 얼마나 믿고 가느냐. 너의 삶의 주인이고 너의 전부의 주인이고 육체의 주인이고 질병을 치료하시고 환경을 고치시는 부활의 주님을 네가 얼만큼 믿느냐. 이걸 질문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4장 이제 10절 이하를 보면 너무나 잘 아는 죄를 짓고 남편이 여섯이나 되었던 이 여자가 물을 길러 나왔어요. 예수님 만납니다. 내가 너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네 인생이 달라졌을 거다. 근데 뭐라고 하냐면 여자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인데 라고 했더니 여자는 뭐라 합니까? 예, 나 그 물 좀 주세요. 그럼 여기 물길로 오지 않게 우리로 말할게요. 힘이 들어요. 괴로워요. 돈이 필요해요. 육체가 아파요. 고통스럽습니다. 많은 것들이 힘듭니다. 나는 정말 지금 현재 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네가 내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내가 너에게 돈 줬을 텐데, 내가 누군 줄 알았던 너 치료했을 텐데, 내가 누군 줄 알았더라면 너의 삶을 달라지게 했을 텐데, 저주를 끌어줬을 텐데. 그러면 우린 이렇게 대답하죠. 예수님, 예 믿습니다. 돈 좀 주세요. 줘보고 말씀해 주세요. 나 빨리 치료해 주세요. 빨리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대답을 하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욥기서 23장에 가서 보니까 욥이 고난이 심하니까 내게 반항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자기를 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럽다. 그런데 도대체 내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한번 들어보래요. 여러분, 욥은 하나님을 고난의 때에 찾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봐야 되겠다. 도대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때는 환난의 때에, 고통의 때에, 문제가 있는 때에, 내가 정말 답답한 때에, 이때가 여러분 낙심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또 하나님 어떤 때 만납니까? 어떤 때? 여러분 우리가 잘 됐든지 어떤 때든지 간에 내 안에 순간순간순간마다 세상 것들이 들어오고 낙심을 하려고 할 때나 우리가 여러 가지 들어올 때, 이때는 우리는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무릎을 꿇는 거예요. 무릎을. 그래서 여기서 5장 18절 가서 보니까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도 싸매시고 상하게 하시다가도 고치시면서 일곱 가지 환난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리니 나 여호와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우리 육체도 치료하시고 우리 잘못된 생각도 고치시고 환경도 고치시고, 자, 우리에게 아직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있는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걸 쫓아가요. 눈에 보여야만이 뭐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보이지 않는 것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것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이끄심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58장 9절을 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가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요. 기도하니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찾아야 만나지요. 찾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 만납니까? 그죠? 하나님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셨지만 제가 이제 어떤 말씀을 듣다가 보다가 하나님의 마음이 아픔이 내 안에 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우리들이 다 제각기 제각기 다 주님 앞에 등을 돌리고 세상을 향해서 돈을 향해서 사람을 향해서 인정을 끌려서 주님 자꾸자꾸 주님 사랑이 멀어. 주님이 아프시잖아요. 아프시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시냐. 우리에게 선택을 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명과 사망과 축복과 저주가 다 내 손 안에 있는데 신명기 30장 15절에 그렇게 말씀했죠. 너와 네 자녀가 살기 위해서는 선택을 해라.
이 말씀을 이렇게 위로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택을 받기로 원하십니다. 마음이 아프잖아요. 오늘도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탕자를 밤마다 문 열어놓고 기다리시는 것 같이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오라 오라 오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아버지다. 내가 너의 인생의 전부 주인이다. 너를 도와주는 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오라는 거예요. 붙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우리가 가정에 어린이라고 선물 하나 끝날 게 아니라 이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줘야만이 이 아이들이 살아가는 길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세상이 무엇인지 이 아이들이 분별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야만이 죄에 빠지지 않아요. 해폐적인 문화에 빠지지 않아요. 빠졌을 땐 이미 돌아오기 힘들어요. 그때는 반드시 하나님이 가위질 한 번을 해야 되겠죠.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 뜻을 쫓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사야 4장에 가서 보니까 이런 말씀을 했더라고요. 하나님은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가지고, 와, 참 놀랍죠? 저는 이 말씀이 발견될 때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이 상반된 말씀이에요. 혼란이 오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직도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을 어떻게 하셨냐면, 오라 오라 오라. 자, 교회에 나와 있지만 마당만 밟고 아직 주를 모른단 말이에요. 여전히 교회 갔다 왔으니까 여전히 세상과 구별되지 않고 그 영성이 거룩한 영성으로 바뀌어져 있질 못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남아있는 자, 그들에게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가지고 피로 죄를 깨끗이 씻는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여러분 남아있어서 교회에서 내가 그래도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을 보내서, 얼뜻 들으면 그렇죠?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더 정결하게 해서 씻어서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다가 악한 원수마귀에게 우리가 원인을 제공하지 않아요.
다윗이 밧세바를 취한 이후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말씀을 버렸다. 언제 말씀 버렸어요? 밧세바 취해서 못된 짓 했죠. 근데 하나님은 말씀을 버렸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야만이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정말 세상과 조금 우리가 세상 것들을 자꾸 제하면서 내 안에 묻혀 들어오는 이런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날마다 두루마기를 빠는, 세마포를 빠는 삶을 살아갈 때 세마포는 곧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 이렇게 되어졌을 때 여러분, 온전한 가정으로, 온전한 자녀로, 온전한 어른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멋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이제 남아 역사를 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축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